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축복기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상당히 심플합니다. 말씀을 보면요, 이삭은 야곱과 에서를 축복하였더라. 그리고 그 야곱은 요셉의 각 아들들에게 축복하였더라 라고 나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축복하였고 그 아들은 또 자신의 아들에게 축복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축복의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녀들의 복을 빌어주었고 자녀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복된 민족으로, 복의 민족으로 살아갑니다. 요즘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전 세계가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은 민족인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행하고 있는 것은 복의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유대인 못지않게 복을 좋아하는 민족이 있습니다. 그 민족이 바로 우리 한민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해를 시작할 때 인사가 뭔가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를 하고요. 그리고 밥그릇 숟가락 같은데 심심찮게 복이란 글자가 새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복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다 복 받기를 좋아하시잖아요. 예, 시침이 떼고 있지만 복 받기 좋아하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어, 복을 싫어하는, 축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축복, 곧 복을 달라고 비는 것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좀 낯설어하고 어색해합니다. 이유는 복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 축복을 구하는 것은 믿음이 어린 초신자들이 하는 것이고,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축복보다는 헌신과 섬김을 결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에게 축복하며 권면드립니다. 축복을 욕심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그리고 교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마음껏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복을 빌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 사람이랑 한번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정말 정말 축복합니다. 잘 되실 거예요. 하나님의 복 받으실 거예요. 형통하실 거예요. 여러분, 너무 좋지 않나요? 그 사람이 복을 받을 만한 사람이라면 그 복이 임할 것이고, 그 사람이 복을 받을 만한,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면 그 복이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그러니 축복은요, 무조건 남는 장사입니다. 여러분, 마음껏 축복하세요. 특별히 우리 자녀들 공부해라, 말 좀 들어라 잔소리하지 마시고 축복하세요.
믿음으로 이삭은 야곱을 축복하였고 그 축복을 받은 야곱은 정말 자신의 삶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그 축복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요, 야곱의 삶 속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살펴보면서 축복기도의 그 은혜와 능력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야곱에게 허락하신 첫 번째 하나님의 축복은요, 베델의 축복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말씀을 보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형 에서를 피해서 삼촌 라반 집으로 도망가다가 들판에서 야곱이 잠이 듭니다. 두려움과 불안 그리고 막막한 현실 앞에서 낙심하고 있을 때 사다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하나님의 환상을 보게 되고 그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는 거기에 단을 쌓고 그 땅을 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베델, 곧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참고해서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베델에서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축복받고 난 다음에 야곱의 그 삶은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살아가는 그 삶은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환난과 고난과 역경의 삶이었습니다. 외삼촌 라반이 야곱을 칠 년을 속이고 또 칠 년을 속이고 갖은 수모와 억울함을 참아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힘든 시간과 고난의 시간을 야곱이 참고 견딜 수 있었던 것은 야곱은 베델에서의 하나님의 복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도 나는 복을 받을 것이다. 비록 지금은 외삼촌 집에서 종처럼 머슴처럼 살아가고 있지만 땅의 모든 족속이 나와 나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십 년 후에 여러분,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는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예, 잘 됩니다. 잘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자신이 없으세요? 바라기는 지금 여러분의 삶이 어렵고 또 때로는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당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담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잘 될 거니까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거니까요. 이것이 바로 축복의 믿음을 가진 자가 이 땅을 살아가는 능력입니다. 바라기는 이미 축복받은 자로서, 그리고 앞으로 축복을 받을 자로서 이 땅 가운데서도 당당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깨 한번 쫙 펴세요. 축복받을 사람들 이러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당당하고 담담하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들입니다. 다음으로 야곱이 받은 두 번째 축복은요, 얍복 강가의 축복입니다. 다른 말로는 브니엘의 축복입니다. 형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 집으로 도망친 야곱, 그리고 어느덧 이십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 다시 가족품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너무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미워하는 형 에서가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자기는 물론 자기 가족들까지 다 죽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 두려운 상황에서 야곱은 얍복 강가에서 홀로 남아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을 합니다. 그때 밤새도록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해서 얻은 것이 바로 브니엘의 축복입니다. 막막한 현실 앞에서, 두려운 상황 속에서 야곱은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참고해서 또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아멘. 절박한 상황에서 야곱은 끝까지 붙들고 늘어짐으로 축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야곱이라는 이름에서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뀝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야곱이란 이름의 뜻은요, 뒤를 쫓는 자, 발뒤꿈치를 잡는 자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람의 뒤를 쫓고 사람의 발꿈치를 잡으며 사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즉, 사람과 겨루며 사는 사람, 사람과 씨름하며 살아가던 자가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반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요, 여러분 성경책에도 아래에 보면 주석에 나와 있을 겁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김입니다. 곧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과 겨루는 자, 하나님과 씨름하라는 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는 내 이름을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른다는 것은 이제부터는 사람과 겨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겨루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세상 붙들고 사람 의지하며 아둥바둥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의 복을 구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적인 것 움켜쥐고 사람 붙들고 씨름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은 세상과 씨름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하나님과 씨름하고 계신가요? 확실한 것은 하나님과 겨루는 자는, 하나님과 씨름하는 자는 세상적인 것으로 인해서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는 기도하고 얍복강가에서 환도뼈가 부러져 절뚝거리면서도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라고 말하며 끝까지 붙들고 늘어졌듯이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더욱더 하나님을 열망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그 영혼을 그 영혼은 주님을 찾기에 갈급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진정한 이스라엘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는 우리 모두가 다 이스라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붙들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씨름하는 인생. 그래서 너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나님과 겨루며 하늘의 축복을 누리며 사는 인생이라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축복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상적인 것은요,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와 겨루어 이겼고 그리고 축복을 받은 후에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정합니다. 이 브니엘이라는 이름이 그 의미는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대개 얼굴 보면 그 사람이 슬픈지 기쁜지 외로운지 우울한지 다 나타나잖아요. 브니엘, 곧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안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복주심이 믿겨지는 겁니다. 그 모든 의미가 브니엘, 곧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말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에게 이 브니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보이는 겁니다. 막막한 현실 앞에서 하나님 이제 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고 답답할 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과 복주심이 깨달아지고 믿겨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보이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브니엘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요, 고난 앞에서, 두려움 앞에서, 위기와 어려움 앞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늘어지세요. 몇 번 하다가 포기하지 마시고, 때로는 환도뼈가 깨지는 아픔이 밀려와도 끝까지 주님을 붙드세요. 그리고 축복을 갈망하세요. 하나님 저 복 주실 때까지 이 손 못 놓습니다라고 한번 매달려 보세요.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겁니다. 너는 이스라엘이다. 나와 겨루어 이겼다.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바라기는 이 브니엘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야곱이 받은 세 번째 축복은요, 브엘세바의 축복입니다. 이 브엘세바의 축복은 야곱이 노년이 되었을 때 아들 요셉을 만나러 가는 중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죽은 줄 알아만 알았던 요셉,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너무 기뻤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애굽으로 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노쇠한 몸으로 낯선 애굽 땅에 간다는 것이 두려웠을 겁니다. 사실 우리에게도 이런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막연한 미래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 내일은 우리를 늘 두렵게 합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라는 찬양의 제목처럼 내일 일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렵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 축복하십니다. 우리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 말씀 우리 화면을 참고해서 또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멘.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은요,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야곱의 열두 아들로부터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시작됩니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사실 야곱의 인생은요, 그렇게 평탄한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애굽으로 건너가 바로 왕을 만났을 때 바로가 야곱에게 네 나이가 얼마냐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에 야곱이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라고 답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야곱의 인생이 다 묻어나오는 것 같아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 인생 참 험악했습니다라고 말하기가 결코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라고 바로에게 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보면요, 창세기 사십칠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참고해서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 나오니라. 아멘. 험악한 세월을 세웠습니다라고 얘기한 다음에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조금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지금 야곱은요, 소위 말해서 그 팔레스타인 땅에 아무도 모르는 촌부입니다. 거기다 먹을 게 없어서 애굽으로 피난 나왔습니다. 바로 왕의 눈치를 살펴봐야 하는 그런 볼품없는 노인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는요, 당시 최강국이었던 애굽의 왕이었습니다. 그런 왕을 야곱이 축복한다는 것이 어색해 보이고 이상해 보이고 민망해 보입니다. 오히려 바로 왕이 야곱을 축복해 줘야 할 것 같은데 말씀을 보면요, 분명 야곱이 바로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사실 여러분, 이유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지금 야곱은 자신의 위치나 명성이나 능력으로 복을 빌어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구든 또 내 상황과 처지가 어떻든 우리는 다 축복할 수가 있습니다. 목사님, 나같이 작고 초라하고 볼품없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복을 빌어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분이 가끔 계시는데요. 당연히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누군가를 위하여 축복, 곧 복을 빌며 드리는 기도의 능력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러니까 나의 작음에 위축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크고 높고 위대하심을 신뢰하며 여러분 마음껏 축복하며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요, 우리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제사장의 축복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아론과 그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라고 하시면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고 명하십니다. 민수기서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화면을 참조해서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어, <laughs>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뭐가 사인이 안 맞은 것 같은데요. 어, 사실 제가 지금 코감기가 걸려갖고 어, 좀 목소리가 이상한데 이 얌, 감기약을 먹었더니 여러분들이 굉장히 아름다워 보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좋습니다. 어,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이 이어진 다음에 이십칠 절, 어, 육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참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제사장들을 세우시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장 먼저 명하신 것이 뭐냐 하면요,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원하셨으면 제사장들을 세우면서 제사를 지내라는 것이 아니라 축복하라라고 명하신 걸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막 느껴지시나요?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우리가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음껏 축복하세요. 그리고 또 축복을 갈망하세요. 비록 야곱이 험악한 세월을 지냈지만 야곱을 통해서 열두 지파가 세워지고 큰 민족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였고 또 야곱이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끊임없이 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델의 축복, 브니엘의 축복, 브엘세바의 축복이 야곱에게 임했던 겁니다. 예전에 개그 프로그램 중에 웃으면 복이 와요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요, 웃으면 오는 것이 아니라 간구하는 자에게, 찾고 구하는 자에게 오는 겁니다. 안타까운 것은 요즘 우리 믿음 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기보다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가 더 많다라는 겁니다. 어릴 적에 교회에서 축복성회 한다고 하면요, 그때는 집사님, 권사님들이 자녀들 다 데리고 나와서 이 강대상 아래에 여기 밑에 돗자리 깔아놓고 거기서 예배드리게 합니다. 지금 사람들은 이해 못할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 축복받으라고. 유난 떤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복받는 것에 대해서 그때는요, 그만큼 진심이었습니다. 억수 같은 장대비가 쏟아져도 눈보라가 휘몰아쳐도 예배당이 차고 넘치도록 밀려옵니다. 복 받으려고, 은혜 받으려고, 성령 받으려고. 또 얼마나 무식했냐 하면요, 찬양을 불러도 여러분 손바닥이 터지도록 찬양을 하고 주여 삼창하면 교회 지붕이 들썩거릴 정도로 부르짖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갈망했기에 지금 우리가 이만큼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복 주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 어떤가요? 축복성회 한다고 해도 다들 시큰둥합니다. 아마 문의 전화 올 겁니다. 온라인 되냐고. 온라인 예배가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믿음에 대한 열망이, 축복에 대한 갈망이, 성령의 역사에 대한 그 간절함이, 그런 목마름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축복을 갈망하세요. 우리 인생은 고단합니다. 야곱의 말처럼 험악한 세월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세월은 더 험악해질 겁니다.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축복으로 사는 겁니다. 바라기는 베델의 축복으로, 브니엘의 축복으로, 브엘세바의 축복으로, 험한 세상 속에서도 복된 삶을 살았던 야곱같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